네, 오늘은 나르시스트 혹은 나르시스트 성향이 강한 사람들과 같이 공존하고 같이 지내야 하거나 많이 부딪혀야 되는 사람들을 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나르시스트 혹은 나르시스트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여러분의 정신적 건강을 위해 멀리하거나 손절, 무반응, 무시가 항상 최고의 선택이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들과 공존해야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이럴 경우 여러분과 같이 지내거나 자주 만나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겠죠. 이런 나르시스트들은 한 번씩 갖고 놀아줘야 합니다. 나르시스트들은 항상 마인드게임을 하고 삽니다. 열등감, 질투, 분노 속에서 자기 자신이 만든 쳇바퀴 속에서, 자기가 만든 환상 속에서, 자기가 만든 공식으로 남에게 상처가 가든 말든 자기 멋대로 힘을 행사하고 존재감을 느끼면서 살죠. 그들의 공통된 패턴은 가만히 잘 있기도 하다가 한 번씩 무시하고 까내리는 발언을 한다든가, 자기의 위대함을 과시하는 이야기를 한다든가, 사실관계가 불분명한 헛소리를 한다든가, 인신공격을 하죠. 이렇게 함으로써 자기들은 존재감을 느끼는 겁니다. 그들이 아무리 착한 척, 정상인 척 해도 이렇게 착한 척을 오래 못하더라고요. 나르시스트들은 한 번씩 남의 마음을 불편하게 해야 자기의 자존감이 높아지더라고요. 다른 방법은 모릅니다. 이런 남의 정신 건강을 갖고 노는 나르시스트들과 공존하고 있다면 한 번씩은 좀 꺾어줘야 된다는 거죠. 자, 어떻게 갖고 놀아야 될까요? 첫 번째, 자기 과시 또는 연민 이야기로 길게 이야기할 때 그들보다 대단한 사람들을 예로 든다. 나르시스트들은 자기 자신에 대한 객관적 평가를 할 줄 모릅니다. 자신의 대단함, 자신, 자기 연민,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평가죠. 그 평가가 굉장히 왜곡되어 있습니다. 깊은 열등감을 숨기고 남에게 보여지고 싶은 이미지만을 추구하죠. 그러니 늘 자기 환상 속에서 살면서 상대적이고 객관적인 평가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나르시스트가 인맥이 탄탄하고 대단히 매력적인 사람인 것처럼 포장을 한다고 쳐요. 이럴 경우 여러분에게 다른 인적 자원들이 있다는 메시지를 날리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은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여러분에게 다른 인적 자원들이 있다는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나르시스트가 내가 누구랑 알고 친하고 이렇게 대단해 라고 말할 때 여러분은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이 참 대단하더라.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정말 능력 있고 대단해. 내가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없어 라고 말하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나르시스트들은 자기가 대단하다고 믿고 싶고 그걸 어필하려는데 여러분이 다른 대단한 사람들이 있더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기분 나빠하겠죠. 어떻게 보면 아주 애 같은 거죠. 이렇게 그들이 자기 자신이 절대적이지 않음을 알고 질투가 나거나 절망감을 느끼겠죠. 근데 이렇게 한번 꺾이는 거예요. 이런 순간을 그들이 겪지 않으면 계속해서 당신 앞에서 자기가 절대적인 존재라는 생각을 build up 해갈 겁니다. 두 번째, 헛소리 할 때 논리와 사실만으로 간단 명료히 말하기. 헛소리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상한 논리로 여러분을 설득하려고 한다든가, 여러분을 몰아세운다든가 그런 헛소리가 있겠고, 또 지어낸 이야기로 뭐 또 다른 설득을 위한 헛소리가 있겠죠.
우리가 팩폭이라고 하죠. 나르시스트들은 논리적인 생각, 인과관계가 분명한 생각에 약하면서 그러한 생각의 흐름을 부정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들의 감정이 가장 앞서기 때문이죠. 어떤 감정이 되었든 자기 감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자기 감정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런 자기 이상적 이미지가 흐려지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뭐가 되었든 나의 감정이 가장 중요한 거. 이 또한 어, 아이들과 닮아있죠. 나르시스트들은 정상적인 정서적 성장이 멈춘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장 논리적인, 가장 사실관계가 정확하고 분명한 이런 것들을 감당을 못하는 것이 취약점입니다. 그들이 잘하는 것 중 하나가 사실관계가 불분명한 헛소리를 잘한다는 거예요. 감정을 이야, 이용하기도 하고, 예를 들면 내가 슬프니까 기분 나쁘니까 내가 서운하니까 뭐 이런 감정을 이용하기도 하고 종교를 이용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사실과 논리로 맞서는 겁니다. 때론 나르시스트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진실과 마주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 그게 아니던데? 이게 더 좋다는 평가가 있던데? 아, 그건 그 이유가 아니던데? 이렇게 팩트를 한 번씩 짚어주시면 이 순간 나르시스트들은 당연히 굉장히 찔려하면서 방어적으로 행동하겠죠. 하지만 이렇게 한 번씩 꺾이는 겁니다. 세 번째, 인신공격을 하는 말을 할 때 거꾸로 갖고 놀기. 나르시스트들이 가족이나 친구, 오래된 관계일수록 한참 잘 지내다가 한 번씩 기분 나쁜 말을 할 때가 있죠. 이건 그들의 고칠 수 없는 행동들이에요. 착한 척, 정상인 척 오래 못합니다. 잘 살다가도 약간의 까내리는 말을 해야 자기들은 존재감을 느껴요. 하지만 여러분이 이런 인신공격하는 말에 대해서 너무 상처받지 않고 너무 영향받지 않으면 괜찮은 거죠. 인신공격을 하는 이유는 언제나 항상 내재된 열등감에서 벗어나기 위한 거예요. 그들이 한 번씩 인신공격을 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갖고 놀면 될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면 어, 상대방이 너 이거 잘 못하잖아 라고 말할 때 아무리 해도 너보단 낫겠지. 너 요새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터졌어? 아, 아마 너한테만 느리겠지. 너 요새 왜 이렇게 살쪘어? 행복해서 그렇겠지 뭐. 너 진짜 소심하다. 아, 내가 더러운 건 잘 안 건드리는 편이라. 아, 너 왜 이렇게 예민해? 내가 지저분한 걸 좀 싫어하잖아. 뭐 이런 식이죠. 어, 이렇게 하면은 된다는 거죠. 이렇게 어, 쓸데없이 인신공격을 하는 그런 말을 할 때 여러분 쪽에서 살짝 한 단계 높은 수를 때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죠. 어떻게든 여러분도 없는 말 지어내는 이런 사람한테, 없는 것을 만들어서 인신공격을 하는 사람에게 어떠한 정당한 반응을 해야겠죠. 이렇게 갖고 노는 겁니다. 네 번째, 요구하고 부탁할 때 거절, 무반응, 느리게 반응하기. 불쑥 난데없이 나르시스트가 요구하거나 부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의 레이더에 나르시스트라고 판단이 되면 그들의 요구, 부탁 이런 거를 일단 다 들어주면 안 된다는 것은 이미 아실 테고요. 작은 부탁으로 시작해서 나중엔 대부분이 살짝 무리한 부탁이거나 내가 처한 상황이나 나의 스케줄, 시간, 공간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부탁과 요구가 될 거예요.
배려 없고 여러분의 상태나 기분에 대해 전혀 공감하지 않는 행동이죠. 예를 들면 어, 일하는 도중에 일터에서 나와서 잠깐 만날 수 있냐, 혹은 일하는 도중에 아니면 어, 가족과 함께 있는 동안에 무언가를 해줄 수 있냐라는 부탁을 한다면 단호히 거절해야겠죠? 아니면 아예 반응을 하지 않는 겁니다. 이 반응이, 이 무반응이 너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잖아 라고 알리는 거와 같아요. 이럴 땐 시간상 안 된다, 거절하거나 반응하지 않거나 아주 늦게 반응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나르시스트들의 통제 대상, 이용 대상이 아니다는 걸 이렇게 알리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나르시스트 혹은 나르시스트 성향이 강한 사람들과 공존하는 방법, 그들을 갖고 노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이러한 나르시스트들의 행동 패턴들이 정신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이에요. 건강한 사람이라면 근거 없는 부정적인 말에 영향을 보통 받지는 않지만 계속 노출이 된다면, 그리고 너무 반응을 안 한다면 오히려 그 나르시스트의 나르시시즘을 키울 수 있는 거고요. 여러분의 정신건강에도 좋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응을 하고 한 번씩 갖고 놀아줘야 여러분들의 존엄이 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나르시시즘이 점점 더 커가는 것을 막을 수 있고요. 무력을 행사하라는 것이 아니죠. 적당히 갖고 놀아줘야, 한 번씩 약 올려줘야 너 아무것도 아닌 거 알지? 이래봤자 나한테 아무 영향이 없는 거 알지? 정도의 메시지가 전달이 된다는 말이죠. 기억하세요. 나르시스트들은 여러분의 정신건강을 갖고 놉니다. 그렇게 갖고 노는 것에 대해서 어, 영향을 받지 않고 반응을 하지 않고 영향을 받지 않는다면 최고가 되겠지만 계속해서 부딪혀야 할 때 여러분이 반응을 좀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